빌레몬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려운 일을 사고 곤란한 처지에 있어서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러한 형편에 있을 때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일으켜주고 문제를 해결해주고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준다면 그러한 사람을 우린 은인이라고 말하죠. 이 오네시모에게 바울은 은인입니다. 그리고 오네시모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생명의 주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또 바울 사도를 감옥에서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에게는 여전히 살아갈 삶의 방법도 없이 그렇게 계속해서 주인을 피해 도망하고 그런 삶의 형편에 빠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은 손을 내밀어 주셨고 그에게 바울을 만나게 하셨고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그의 인격을 바꾸고 그의 삶의 태도를 바꿔주셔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하는 제자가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제자인 이 빌레몬 그의 주인으로 화해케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쓰임받는 일꾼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바울은 해산하는 수고를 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오네시모에게 삶의 본이 되어 주었고, 그로 살아갈 삶의 태도들을 바꾸어 주었고, 그리고 복음으로 거듭난 영생을 소유한 자가 되게 해 주었습니다. 그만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지도자의 역할, 교사의 역할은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순종함으로 그 말씀을 통해 나를 변화시키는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쓰임에 합당한 자가 되고 또 주님 앞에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을 맡은 자의 태도입니다. 사명입니다. 사람을 바꾸는 일을 위해 쓰임을 받는 것처럼 복 있는 삶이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의 이웃 가운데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 예수님을 알기는 하나 세상과 교회의 양다리를 걸치고 회색지대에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그로 깨닫게 하고 눈을 뜨게 하고 주께로 돌아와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일을 위해 해산의 수고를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바울 사도는 기꺼이 감당하되 이제 오네시모를 그의 주인 빌레몬에게 보내면서 그 모든 수고에 대하여 자기가 빌레몬에게 수고한 빚에 대해서는 묻지 않겠다고 본문에 말씀하고 있죠. 그는 빚진 자의 심정으로 오네시모를 양육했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에게 빚진 이 빌레몬에 대해서는 그에게 빚을 갚으라고 요구하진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나 이제 감당할 만한 이 빌레몬의 인격이나 신앙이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빌레몬에 대하여 신임하고 오네시모를 종이 아니라 형제로 받아들이고 노예에서 해방시켜 그가 주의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일꾼이 되도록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에베소 교회의 감독으로까지 큰 역할을 감당하는 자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의 삶의 주변에 혹 이런 이들이 있습니까? 인생의 고난에 혹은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 범죄하고 살아갈 길이 없어서 어찌할 줄을 모르는 인생들, 혹은 집이 없고 거처가 없어 노숙자 생활을 하고 있는 이들, 그들도 삶의 여망을, 희망을 가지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살아갈 길만을 제시해 준다면 일어날 수 있는 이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태도 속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연 우리는 손을 내밀어 용기를 가지고 그들에게 삶의 거처를 내어주고 또 그들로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복음으로 양육하고 그들로 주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주의 일꾼이 되도록 헌신한 일을, 일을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위해 영생을 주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이을 상속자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에게 대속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따라 우리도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만남을 예비하실 것이요, 또 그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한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절망 가운데 있는 영혼이 소망 가운데 회복의 역사를 맛보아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바로 내 곁에 주님, 누가 오네시모입니까? 내 혈육 자녀가 오네시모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이웃이 오네시모일 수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은 오직 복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아무리 배려하고 또 보살펴주고 사랑으로 여러 가지 필요를 공급해줘도 복음이 아니면 그저 스쳐 지나가는 잠시 잠깐의 만남으로 끝나버립니다. 복음으로 거듭난 인생만이 주님 안에서 일꾼이 되고 또 유익한 자가 되고 동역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복음에 무장하는 주의 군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주 안에서 무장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네시모의 종의 삶의 자리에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으로 말미암아 주를 섬기는 자가 되었고 자유하는 자가 되었고 진리를 깨닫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감당하여 죽음에 이르기까지 주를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간 믿음의 선배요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 안에서 교회 공동체 속에 직분자들 또 교회의 믿음의 권속들을 서로 섬기고 사랑함으로써 제이의 오네시모를 일으키고 세워줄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네시모를 주께서 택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또한 단절되어 있고 무너졌던 삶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제는 종이 아니라 동역자가 되게 하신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와 찬송을 올립니다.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 자신이 오네시모라면 바울과 같은 해산의 수고를 할 믿음의 선배를 붙여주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수고함으로 주의 안에 복음의 자유함을 누리고 생명 얻는 회개를 통해 이제 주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며 내 삶의 자리에서 화목을 이루고 주의 동역자로 쓰임받을 그 오네시모를 보이시고 섬기게 하시고 양육하게 하옵소서. 그 일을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할 때에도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지고 끝까지 주님 따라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 부모님이 또 우리의 형제가 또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이웃이 자유케 된 오네시모와 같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이 새벽에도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영광 나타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